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여기는 압구정입니다. 어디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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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세요?
아니 봐봐. 점심시간은 1시간밖에 없는 이 각박한 현실 회사 생활에서
죄송한데 저 아무 말도 안 했으니까 빨리 쳐 앉으세요.
오케이.
청담에서 일하는 사람 같네요. 제가 어제 쇼츠를 봤거든요. 청담 사람들의 스타일링. 근데 똑같이 하고 계셨네요. 오늘 언니를 밀착 취재하는 날이에요.
아, 나 갑자기 부끄러워. 애들 이거 이럴 때 무슨 얘기해?
아, 너 근데 오늘 보여주고 싶다. 오늘 진짜 예쁜데? 완전 오늘 시집을 가버리게.
우리 샵에 아이돌이 많이 다니잖아.
그럼 아이돌처럼 해달라 그래?
너가 되고 싶은 아이돌처럼 해달래.
내가 되고 싶은 아이돌?
하지만 되지 않겠지만
제니?
너 제니. 너 태어난 게 제니? <laughs> 그냥 왜 연예인 하는지 알 것 같은 얼굴 크기야.
진짜? 어느 정도인데? 나한테 비교해봐.
너의 이마가 없어.
이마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 <laughs>
내가 들어갈 때 혹시 모르는 척 해도 돼?
조용. 근데 내가 진짜 샵에서 화장 받아본 적이 좀 있잖아, 그래도. 근데 다들 너무 힘들어하셔.
너의 얼굴을?
어.
근데 비덴붓으로 오셨으니까요.
네.
새롭게 만들어드릴게요.
기대돼요. 안녕하세요. 샴푸를 해보겠습니다.
원장님이 만드신 샴푸입니다.
이거 뭐야?
이거 다이어트 건데?
일 안 하세요?
여러분 지금 머리를 했는데요. 어떠세요? 저희 대표님이 만드신 건데 제가 사서 썼거든요. 이렇게 머리를 묶었을 때는요, 저는 한번 이걸로 싹 합니다. 아무래도 왁스나 이런 걸로 하면은 머리가 진짜 떡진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저 제품은 앞머리만 딱 커버해주고 딱 이렇게 단정하게만 해주는.
이거 네가 만들었니 혹시?
이게 팔아봤자 나한테 남는 것도 없는데. 근데 이거 진짜 좋아서 그래.
아, 왜 자꾸 제 얼굴 보고 웃으세요? 연예인들 오면 연예인들 인터뷰해도 돼요?
연예인들은 와 있지만 너랑은 마주치게 하고 싶지 않아.
저랑 챌린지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너 이제 잘리는 거지?
그렇지.
<laughs> 아, 이따 드레스부터 개웃기겠다 진심. 근데 혹시 겨드랑이가 노출이 되나요?
젖꼭지 노출되는데.
왜 저래? 여러분 어떠해요? 결혼해야겠는데?
아직 커리어 5만천 아직 뭐 했었어?
야, 근데 포스 있더라. 너 좀 쫄았어. 밖으로 나갔는데 진짜 동시에 사람들이 나를 <laughs> 지금 어색하다고 나의 모습이.
아니 갑자기 어색해.
아, 일단은 키 몸무게도 진짜 궁금해하더라.
163에 몸무게는 지금 살이 너무 쪘으니까 살 찌기 전으로 말해드릴게요.
아니요, 지금으로 <laughs> 말해주세요.
아, 싫어요. 지금 너무 쪘거든요. 이게 내가 안 찌는 체질이잖아.
너 완전 그냥 말라인간이지.
나 그냥 완전 마르고 굶은 다이어트를 했잖아. 아예 안 먹는 다이어트.
아, 그 방구 사건?
그때 제가 하루에 한 끼 먹을까 말까 한 다이어트를 해서 체질이 확 바뀌었어.
사이판 방구 테러 사건?
거의 한 4kg가 찐 거지.
너 기준에 진짜 많이 찐 거야.
많이 찐 거야. 몸무게가 변화가 없어. 항상 49. 굶는 다이어트는 하면 안 된다. 내가 완전 느꼈잖아.
약간 옷 살 때 참고하는 게 있는지, 최애 브랜드나.
나 인터넷 쇼핑 안 해. 동대문 가. 내가 직접. 그리고 제가 쇼핑몰을 할까 생각을 많이 했어가지고 도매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막 맨날 동대문 가서 제 옷 찾아서 가지고 막 사고 막 이런 경우도 많고.
그리고 옷 한 번 입은 거 안 입잖아.
잘 안 입지.
진짜 공주답다. 거의 페리스 공튼. 너 직업이 대체 뭐니?
첫 번째는 헤어 메이크업 샵의 매니저로 있습니다. 본업을 하면서 다른 일도 하는데 경제적이나 이런 부분 때문이 아니라 제 원래 전공과 하던 일은 웨딩드레스. 드레스 상담하고 피팅하고 필요한 드레스가 있으면은 디자인하고 드레스들 나오면 룩북 찍고 뭐 이런 드레스를 그래도 계속 하고 싶은 마음에 투잡으로 친한 언니가 드레스 사업을 해서 거기 MD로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6일을 일해요.
아, 진짜 대단하세요. 부정적인 생각이 몰려올 때 어떻게 대처하시나요?
술 퍼 마셔. 이게 현실이다. <laughs>
아, 그래서 그렇게 항상 술을 드시는 거군요. 그럼 너 우울해지면 어때?
술 퍼 마셔.
공주걸이 추구미는?
저는 일단 행복. 할 땐 하고 쓸 땐 쓰고 뭔가 이거 되게 중요해요. 벌 땐 벌고 그리고 놀 땐 놀고.
왕자 있나요?
왕자 한 99명 있는데요. 한 명이 지금 자리가 비어있는데 어떻게 좀 들어오실래요?
왕자의 조건.
재밌어야 돼. 나보다 키 커야 되고 마른 거 싫어요. <laughs> 그리고 자기 관리 열심히 하는 사람. 제 원래 이상형은 보조개 있는 사람이에요.
보조개.
보조개 있는 사람. 갑자기 슬프다. 슬프니까 술 퍼 마셔.
공주걸이 취미생활.
술 퍼 마셔.
너 진짜 중독자로 나와. <laughs>
운동. 나 취미 만들어야겠다.
갑자기? 공주 마인드를 가질 수 있는 비법.
공주의 착각이 있습니다.
스스로가 공주라고 착각을 세뇌를 시킨다.
그 공주라는 단어를 아빠만 나한테 많이 했지. 이렇게 아이고 우리 공주 아이고 막 이런 거는 많이 했지. 태어날 때부터 그냥 공주 같았다는 거야. 외모 이런 공주가 아니라 애지중지 그 공주 느낌. 그리고 내가 어렸을 때 엄청 2점 몇 킬로였고 엄청 작았대. 마르고 느낌이었지.
보물처럼.
맞아. 공주 마인드 막 그런 거 알아? 공주는 울지 않기. 이거 몰라?
이거 네가 만들었지? 평생 찐친들 중 한 명이랑만 살아야 된다면?
걸걸걸. 너무 까다롭지도 않고 솔직히 걸걸걸이 저한테 많이 맞춰주는 편이기도 해요.
아, 그럼 걔 집안일 시키려고?
집안일도 하거든. 그리고
야, 니네 손절할 것 같아. 이거 보고 개욕할 때.
요리 이런 부분도 나쁘지.
그것도 시키려고.
<laughs> 돈도 꽤 벌잖아?
그것도.
<laughs> 사랑해 걸걸걸.
이제 투잡을 하러 왔습니다!
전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 맥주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대박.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신세계야, 신세계.
저는 브랜치드의 김채하고요. 공주거리 일하고 있는 여기는 이제 드레스 B2B 업체입니다. 어떤 분들이 오시죠?
저희 사업자분들이요.
<laughs> 왜 이러니? 갑자기 너 언니 앞에 있으니까.
너무 제가
아, 짜증나! 오늘 왜 그런 거야? 오늘 내가 주인공인데.
지저분한 것 같아서 야, 그런 걸로 네 감정을 낭비하지 마.
아니, 지금 맨날 아니,
그걸 네 마음에 언니가 늘 말했잖아. 어쩌라고 씨발 이런 말도.
일로 와, 일로 와. 언니, 우리 제일 안 팔릴 것 같은 드레스 입히는 거 어때?
나 김혜수 되는 거야.
그러면 빨리 드레스 치러 갈래? 응가치 좀 내볼래?
노멀 드레스 하나 입고 예쁜 거 하나 입고.
그래. 근데 언니 얘 이거 사이즈 안 맞을 것 같은데?
아니 이거는
허리가 생각보다 얇으신가? 먼저 볼게요. 안 될 것 같아요.
와, 진짜 근데 언니 나 얘가 뭐가 잘 어울릴지 감이 안 와.
너 일 못하네? 네 감각 없네?
친구라고 생각하면 고객이라고 생각해.
그래.
우리 고객님?
나도 너한테 돈을 주는 고객이라고.
어머, 우리 고객님.
나 근데 오늘 팬티 개웃긴 건데 괜찮아? <laughs> 줄무늬 팬티요.
안내 안 했어?
안 했어요 얘가.
아니, 자기야.
너 어디 가서 드레스 입어서 이랬다고 하고 근데 기분이
내가! 아니, 내가! 집에 갈래. 공주님! 신부님!
공주 나간다!
뭐야? 어? 이뻐! 생각보다
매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잠시만요. 저기요. 아니 제가
야, 근데 얼굴은 너무 예쁘게 나온다. 생각한 것보다 예뻐.
아니
아, 원래 이렇게
양말
야, 이거 벗으면 이거 짜증 나실걸?
너네 다 놀리는 거지.
아, 웃겨. 드레스를? 거의 드레스를 싸워야 돼요.
그 진상 신부 내가 한번 해볼게.
어머, 신부님 어깨라인 너무 예쁘다. 신부님 직각?
수선이나 해놔요. 가슴 존나 껴! 아, 여기 좀 따가워요.
어머, 이거 신부님, 이거는 신부님 여드름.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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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짠, 짠.
아! 결혼해요.
신랑 어디 있는데? 어떡해, 나 눈물 나.
왜 저래? 쟤 진짜 몰라. 너 내가 결혼하는 느낌 나서 그렇지?
하시면 가슴골도 부각 안 되고 이렇게 이쁘면 안 되는데?
이뻐야지 드레스 입은 때는.
나요?
드레스 입으니까 표정이 사람이 바뀐다. 그래서 옷이 중요한 거야. 아까 그 파란색 드레스 입었을 땐 목 올린 줄 알아.
공주님!
NG 다시.
누가? 누구냐? 집안일을 해놓거라. 마년이라. 저준이라.
왕자 데려와.
개구리야 지금.
왕자 어디 갔어?
키스를 해줘야 깨어나.
오,
다음.
이 공주님 뭐예요, 이 공주님? 이번 가장 웃긴 대상은
노만의 의상, 여우주연상, 가리걸. 정말 제가 받을지 모르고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그리고 워낙 우리 실크가 예뻐가지고.
손이 너무 내려갔었어요. 밑에.
아, 여기.
나 여기 말고.
이게 마음에 들어요, 저는.
아, 높은 거 좀 신겨.
아, 야, 뷔페 어딨냐?
사람이 왜 이렇게 야박해. 나오실게요. 어머, 너무 예쁘다. 진짜 잘 어울린다.
아, 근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이 언니 살 좀 빼야 될 듯?
살 좀 빼긴 해야지. 머리 풀어도 예쁘겠다.
이렇게 한쪽으로.
본인 모습 어때?
좋아요.
안 보이지?
지금 머릿속에 무슨 생각이 들어? 집 가고 싶다.
역시 몸이 돼야 돼.
내가 이거
역시 드레스는 공주가 입어야 되나 봐요. 너무 예쁘다.
그거 왜
공주들아, 파티에 놀러 오니라. <laughs> 왜요?
당장 오니라!
파티에 초대하니라. 드레스를 갖춰 입거라. 살을 근데 빼고 하느니라. 안 그러면 고사리를 먹는다.
어머, 예쁘다, 얘들아.
그만하자.
뭐야?
가게 이제.
야, 가라 이제.
너무 예뻐요.
자기야, 주인공 나야!
<laughs> 알았어.
자기야! 주인공 나야, 주인공 나, 주인공 나. 어떠셨어요? 저의 일을 한번 오늘 겪어보시니까. 투잡은 아무나 경험하지 못한 일을 너 경험한 거다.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리고 맨날 주 6일 이렇게 일해놓고 맨날 새벽까지 술 먹고 아침에 출근하는 이런 미친년은 <laughs> 왜 맨날 그렇게 졸려 하는지 알겠어요. 나 오늘 한 거 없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laughs> 대단하다. 지금 여러분 10시예요. 너 얼굴이 녹아내리고 있는데?
자기야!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도망갈게요. <laughs> 저는 퇴근. 안녕. 언니! 오줌이 너무 마려운데요? 제가 늦으면 언니가 제 방광 뜯을 것 같아요. 제 짬지를 부여잡고 왔습니다. 오늘은 소식거리 하루! 소식거리 일하는 피부과에 갈 건데요. 뭘 할지 모르겠어요. 보톡스 한 2번 맞아봤다. 오, 너 총괄실장이야? 간지네.
어, 네, 정색해 주시면 돼요. 웃으시면 안 돼요? 죄송해요. <laughs> 천천히 나오실게요.
나 뭐 하는 거야? 어?
아, 난 본업 모드가 안 돼, 너네 앞에서. 여기는 이제 우리가 육안으로 봤을 때의 모습이랑 잔모공, 잔주름, 여기는 이제 겉에 있는 색소, 붉은기. <laughs> 근데 피지량이 생각보다 없어요.
신기하다. 요즘 피부과 진짜 발달됐다. 여러분 봐봐요. 저 모공 많다니까요.
가리는 모공 쪽으로 할 건데 사실 없었던 것처럼 만들긴 힘들어. 어딜 가든. 쥬베룩 스킨이라고 해서 얼굴 전반적으로 <laughs> 나는 한 병을 다 했으면 좋겠어 사실.
그거 한 병 다 할게.
그래서 여드름 같은 거 뾰루지 올라오는 것도 좀 더. <laughs> 개 크네. 한번 다시 풀었다가 그러니까 너가 약간 인상이 조금 순한 편이 아니잖아.
조져주세요. 전혀. 이게 순하다고?
그래서 <laughs> 어, 맞아.
이런 거 못하는 거 아니야?
너무 깊은 주름으로 자리를 잡을까 봐.
이미 있어.
그러니까 보톡스가 주름을 펴주는 시술이 아니야. 주름이 생기는 걸 예방 목적으로 하는 거거든, 미리미리. 그래서 내가 너 미간 하라고 했던 거예요. 그럼 미간만 하자. 근데 좀 사나워 보일 수 있어.
얼마나 더? <laughs> 여러분들 견디세요.
다시 정리. 아쿠아필 오늘 마취 없이 거미혈관 할 거고, 그 다음에 수면방 이동해가지고 마취하고 <laughs> 쥬베룩 스킨 한 vial 다 들어갈 거고, 더모톡신 얼굴 이거 스킨 보톡스 들어갈 거고, 이마 보톡스, 그리고 턱 보톡스.
이마 보톡스? 아, 이거 미간 말하는 거지?
아, 미간. 턱 보톡스 이렇게 할 거고, 공주 비수면으로 라라필 1, 2제 들어갈 거고, 줌패스 여기 잡티 뺄 거고, 그 다음에 수면 들어가서 엑소좀 5cc, 그리고 리쥬란 2cc, 그리고 쥬베룩 볼륨 옆볼 4cc, 그리고 이중턱에 브이올렛 주사 2cc, 그리고 미간 눈썹 보톡스 끝. 일단 내가 그냥 해줄 수 있는 거. 수면 비용도 무료. 원래 15만 원 붙거든?
아, 근데 이것도 진짜 중요한데.
자, 일단 내가 나머지는 서비스를 해줬고 20% 해서 너
근데 나머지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야, 친구 잘 뒀다.
부족해가지고요. 이체를 시작합니다.
어떡해. 무더워, 무더워, 무더워. 네. 진짜 특이한 앵글이다. 잠드는데 몇 분?
5분 이내.
그를 깨는데 얼마나 걸려? 얼마나 걸릴 것 같아 나는?
넌 술 잘 마시니까 바로 일어날 듯.
같이 가서 술 사드려요.
누구 술을 사줘?
이를 잘 부탁한다.
조용.
오늘 한우 먹어.
조용.
아 진짜 오늘 한우 먹어.
조용.
약간
응. 따끔따끔?
따끔이 따끔이가 따끔이. 잠은 빨리 깬 것 같아요. 얼굴이 아프거나 이런 건 없고 그냥 좀 화끈거리는 정도?
나 이제 여기 묻어.
왜?
계속 일어날라 했대.
진짜로?
공주야, 예뻐지는 게 쉽더냐.
중간에 그래서 마취 포기하고 나 깨워서 나 이거 생으로 맞았어.
주사가 딱 찌르자마자 갑자기 아 진짜로 진짜 진짜 계속 일어나려고 그러고 막.
붉은기 애들이 이렇게 있잖아. 이런 건 얼마나 가?
한 3일? 한 2, 3일?
그럼 보톡스 이런 효과는 언제부터 나타나요?
3, 4주 뒤부터요.
좀 많이 기다려야 되네요.
드디어 금식 탈출이다!
야, 다시 오지 마라.
<laughs>
아, 자기야. 오늘은 너무 내 부담감과 압박감 때문에 그런 거니까 다음에는.
원래 네가 먹는 대로 시켜봐.
나 원래 어떻게 먹는지 알아? 초코쉘 요거트에 과일 하나 추가.
어.
사장님, 저희 골드 키위에 골드 망고 <laughs> 부탁드릴게요.
소식걸의 Q&A 타임! 피부에 관련된 질문들이 너무 많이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아예 뒷부분에 싸그리 몰아가지고 이제 하도록 하고, 일단은 좀 개인적인 질문들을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합니다.
오케이.
긴장하지 마.
<laughs> 나 긴장했어.
<laughs> 언제부터 그렇게 소식자였어?
어렸을 때부터. 태어날 땐 기억이 안 나고 그냥 초등학생 때부터 많이 안 먹었던 것 같아.
하루에 얼마나 먹냐 이런 말도 많았어.
아, 밥 한 공기 다 못 먹어요.
하루 몇 끼?
하루 두 끼. 한 일할 때 5입? 진짜 많이 먹었을 때 5입?
프링글스 한 통 다 드실 수 있.
아, 못 먹어요.
그럼 가장 잘 먹을 수 있는 음식.
떡볶이.
떡볶이, 최애 떡볶이는?
엽떡. 아, 잠깐 바꿀게. 청년다방.
소식을 일부러 하는 건 아니지?
전혀 아니에요.
아니 얘가 진짜 허리가 너 몇 인치지?
중학교 때 마지막 됐을 때는 19인치였어.
어쩌다가 피부과 실장님이 되었는가?
뭘 제일 좋아하나를 생각을 하다가 거울만 보는 거야. 그러니까 피부에 관심이 되게 많은 거야.
<laughs> 음.
피부 스킨케어 하는 거. 그냥 사무직 했을 때도 집에 와서 씻고 거울 보면은 두세 시간 동안 피부 관리를 하는 거야. 내가 좋아하는 건 피부구나 해서 처음에 그냥 무작정 학원을 등록을 했어. 피부 관리사를 따려고.
음.
피부 관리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좀 예쁘장한가 봐.
음.
<laughs> 이제 병원 측에서 자꾸 나한테 데스크를 <laughs> 결국에 상담으로 이제 해볼 생각 없냐 원장님 이렇게 해가지고 상담을 배우다가 이제 여기에서 이제 총괄을 하고 있는 거지.
음. 연봉 만족하시나요?
완전.
네. 햄버거 하나는 먹니?
다 못 먹어.
감튀는?
칸틴 다 못 먹지. 당연한 거 아니야?
키랑 몸무게.
166, 7 사이인 것 같고 48kg? 49kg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
예비 신부. 이건 꼭 하고 식장 들어가라 하는 게 있니?
스킨부스터, 릴리드 물광주사. 약간 프리미엄급이야. 2주 전에 무조건 가라.
솔직히 피부과 가면은 너무 영업해서 부담스러운데 소식걸은 어떤 스타일인지.
나는 강요 안 해. 그래서 우리 병원 후기가 그런 게 굉장히 많아. 과잉 추천이 없다. 원장님 자체도 그렇다.
그럼 그런 병원을 잘 고르는 팁 같은 게 있어?
후기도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사실 그런 네이버 리뷰 같은 거 리뷰에 신고에 의해서 뭐 없어진 그게 좀 빈도수가 많으면 가지 마라.
없어진?
<laughs> 왜냐하면은 그거는 못 지우거든.
아, 그 사람들 관리하는 거니까? 이제 우리 찐친들 5명 중에 꼭 한 명이랑만 평생 동거해야 돼.
인티거 갈게요.
사랑의 짝대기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어졌습니다.
이유는요?
진짜 잘 맞긴 해. 그리고 인티걸이 요즘 요리를 굉장히 열심히 하잖아?
<laughs>
내가 좀 요리를 안 하고 <laughs> 기대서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약간 기대감?
병원을 알려드릴 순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잘 평합니다. 피부 관련 질문들이 너무 많았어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본인의 지식에 한해서 본인의 개인적인 주관적인 견해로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고, 피부과 실장님의 그런 마인드로 이제 약간 좀 시술 쪽으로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모공 주사죠?
쥬베룩, 주사,
네. 요철 어떻게 없애죠?
각질 제거, 효소 스크럽.
각질 제거 어떻게 하죠?
근데 1회로는 안 돼. 꾸준히 하라.
그다음 좁쌀 여드름 어떻게 없애는지.
살리실산 써라. 에크린겔. 이거 아니면 톡톡이.
그냥 여드름.
약을 먹어라. 무조건 처방받아서. 만약에 내 얼굴에 염증이 많이 뒤덮여 있다. 항생제를 먼저 드시고 여드름 피부기 때문에 꾸준히 뭔가 중증 여드름이 난다 하면은 이제 피지 조절제로 가는 거야. 근데 이거는 전문가와 상담을 해서 약을 처방받아서 먹어라.
기미 주근깨 색소 침착.
무조건 토닝. 근데 나는 피코슈어 토닝이 가장 좋다고 생각해. 피코슈어.
흉터.
여드름 흉터 필러가 있거든? 영구적이진 않고 본인의 자가 콜라겐을 생성을 시켜서 채우고 싶다 하면 이것도 쥬베룩.
근데 한 번에 일회성으로는 없어지진 않는다.
절대. 근데 만약에 내 피부가 두껍다. 프락셀 같은 걸로 깎아내라. 남성분들 특히.
땅콩형 얼굴.
무조건 채워라. 나는 필러가 옆볼에 들어가는 건 진짜 별로라고 생각해. 쥬베룩 볼륨이나 스컬트라.
승모근 보톡스 추천하시나요?
전 좋아요.
그다음에 목주름에도 효과적인 시술이 있나요?
이미 생겼다면 끝이다. 난 이렇게 생각해. 여기서 더 짙어지기 싫다. 리쥬란이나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얼굴에만 원래 스킨케어를 집착을 했는데 목에도 요즘은 진짜 많이 발라. 근데 그러고 나서 확실히 조금 옅어지는 게 있더라고. 여기까지 그냥 피부라고 생각을 해라.
난 블랙헤드요.
만약 피부과에서 할 거면 아쿠아필. 근데 올리브영에도 피지 연화제 되게 많이 나오잖아. 근데 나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워시오프 팩을 하는 편이야. 난 짜는 건 별로.
다크서클 어떡하죠?
아이리쥬란이나 울트라콜 200.
사각턱.
사각턱은 턱보톡스. 사실 보톡스가 만만한 시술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진짜 그만큼 가성비 있고 효과 있고.
맞아. 울세라, 써마지, 인모드 각자 추천하는지.
추천은 다 해요. 울세라는 탄력이 처지면서 생기는 뭐 팔자 언덕이라던가 아니면 신부볼이 축 처졌다던가 아니면 턱 라인 자체가 좀 흘러내린다던가, 써마지 같은 경우에 얼굴 겉탄력 약간 tightening 느낌으로 봐주시면 된다. 그래서 여기 나비존 같은 것도 늘어나는 이런 잔모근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 이제 아니면 잔주름 같은 거. 가장 좋은 게 울세라 써마지 같이 받는 거.
그래서 울써마지라고 하잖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인모드는 사실 만약에 내가 30세 이상이다. 받지 마요 그냥. 울써마지를 꾸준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는.
차라리.
60세 이상이 하면 효과를 잘 못 느껴. 그때는 이제 안면 거상을 하셔라. 젊어서 생기는 그런 땡땡한 지방 있잖아. 젊은 애들이 있는 그런 거는 인모드가 훨씬 좋다.
필러에 중독되는 게 있잖아.
내가 제일 하지 말아야 될 부위만 알려줄게. 코랑 팔자. 사실 신경이 가장 많아서 위험하기도 하고 코 괴사가 굉장히 많이 있잖아. 부작용 중에 하나가. 무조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퍼진다.
그럼 두꺼워지는 거예요? 코가 뚱뚱해지고.
맞아.
홍조, 홍조. 아, 지금 저 홍조.
홍조 레이저. 혈관 레이저. 저희는 XLV를 쓰거든요. 보통 2주일 간격으로 5회 정도 이상은 하셔야 된다.
레이저 제모 추천?
추천. 완전 추천. 진짜 남성분들 특히 하관 제모 정말 추천. 푸르 댕댕한 그 느낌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기 때문에 정말 추천.
편평사마귀.
한의원에 <laughs> 가세요.
제가 얼마 전에 했거든요. 거울침 시술. 얘가 추천해서 갔는데 개 빨리 했다.
그러니까 뭐야, 아쉬워.
짜증나. 더 없어?
이중턱.
인모드나 아니면은 브이올렛 주사.
팔자주름.
만약에 내가 팔자가 정말 깊어서 고민이다 라고 하면 리프팅으로 좀 달라붙게 해줄 수 있는 초음파 리프팅을 하셔라.
어쩜 그리 사랑스러우신가요?
날 좋아하는 사람이 많구나. 나 인기 없는 줄 알았어.
아니 맨날 자기 비인기맴이라고 맨날 우울했는데 진짜 역대 지금 질문 개 많아요.
진짜. 그니까. 그니까 나 행복해. 내 쿠션 물어보는 사람 없었어?
노바디.
저는 00 쓰긴 하는데요. 광채가 장난 아니야.
너 물광 좋아하니?
근데 완전 물광.
힐을 좋아하네 너가.
이 좋아.
너 진짜 너 보름달 같아.
새 수건을 준비합니다. 무조건 닦아, 진짜 무조건. 약간 의사들이 막 들어가기 전에 약간 밀크를 쓸 때가 있고 그리고 오일을 쓸 때가 있는데 녹두 클렌징 오일 이거 진짜 되게 순해서 좋아요.
야, 너 이거 주지음? 주지음? 응. 응. 비플레인.
밀크는 이거 이즈엔테리 거 이건 건성한테도 좋은 것 같아. 피지를 해주는 거는 메이크프렘.
메이크프렘? 응.
좁쌀이 좀 많았을 때는 내가 좀 예민하니까 이걸 쓰거든?
응.
근데 좁쌀이 지금 없잖아.
없어. 어.
오일을 씁니다. 눈은 제일 마지막에 지워요, 지금.
진짜?
응, 깨끗한 걸로 피부 먼저.
신기하다.
이렇게.
너 박치기 대회 나와라. <laughs> 개오래 하네.
진짜 개오래 하는 몇 방? 만들어줍니다. 그러고 30분 헹구기.
30분?
30분. 약간 끼얹는다는 느낌 있잖아.
음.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 그다음에 내가 폼을 진짜 잘 쓰는 거. 여드름 수부지 이거 진짜 무조건 써야 돼. 바닐라코 클리니 제로포 클래리파잉 폼 클렌저. 뽀독뽀독하게 씻기는 거.
음.
이것도 좋은데.
메디필?
이건 모공이 좀 고민될 때. 손으로 이렇게 청소에 문지르잖아. 그럼 여기서 물을 한 번 더.
물 살짝. 아, 어.
이거 무조건 이렇게 해야 돼. 난 거품기를 그래서 안 쓰거든?
손이 거품기다.
이거 클렌징 한 1분 정도 해줘야 되는 거 알아? 그래, 무조건 반대 방향.
물을 혹시 끄면 안 돼? 이 집 수도세 많이 나오겠어요.
아, 맞다, 맞다. 물 온도 무조건 미온수.
찬물 안 돼?
찬물 안 돼.
캐리비안 베이 애가냐? 클렌징만 15분을 하네.
클렌징 끝. 하고 미스트.
12번.
이거 진짜 좋아. 내가 아는 동생한테 이거 추천받은 거거든.
응.
피부과에서 일하는 동생? 악건성 때문에 피부가 찢어질 것 같고 너무 아프다는 거야.
응. 응.
근데 걔가 우연히 이걸 사서 써봤나 봐.
응.
근데 그 건조함이 싹 잡히면서 갑자기 광채가 났다는 거야. 근데 난 사실 건조하진 않거든.
그니까.
근데 수부지도 괜찮아. 여드름이 안 나. 근데 이거 화장도 진짜 개잘 먹는다?
안녕히 가세요. 오늘도 화이팅!